또규식.
타이거즈 야구단에 시합하니까 사실 저희가 실력 차이가 조금 많이 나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장난은 치면 안 되지만 또 너무 막 세게 나가면은 다칠 수도 있으니까.
즐겁게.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야구할 땐 진지하잖아요, 다.
자, 어쨌든 뭐 빡세게 해야죠, 뭐 그쵸? 자, 화이팅 한번 할까요? 화이팅! 하나, 둘, 셋!
우리 어렸을 때 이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왼발 오른발 10개 하겠습니다.
이거 이번에
먼저 유튜버즈에서 한 분, 예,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유튜버즈 총무 정규식입니다.
아,
예, 어떻게 보면 이런 저희가 뜻깊은 이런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런 많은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선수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런 기회를 주셔서 영광스럽습니다. 오늘 같이 땀을 같이 흘리고 몸을 부딪히면서 머리가 아닌 몸으로 같이 함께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행복하다.
예.
1번부터 9번까지 홈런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어, 머릿속에. 우리 팀 첫 홈런 나다. 야, 삼진 먹으면 그대로 집에 가라.
표정 봐. 와, 뭐야?
아, 내가 친 건데. 나코치님, 방금 전에 또규식 홈런 어떠셨습니까?
일단은 타석에서 폼이 좀 바뀌더라고요. 매 타석마다 이번에 한 손 잡아보고 쳐볼까, 한 손 놓고 쳐볼까 이렇게 딱 정리해가지고 역시 명코치입니다.
아,
규식이 홈런 칠 줄 알고 우리 채널 안 왔어. <laughs> 하는 게 사실 못 온 거야, 못 온 거야.
아니, 좀 얘기 좀 해줘.
코치님,
네.
유튜버즈 1호.
규식이는 110km에 최적화된 타자.
아, 140 최적.
야,
야, 140, 110? 아.
재수 없다 진짜.
다 일렬로 제대로 쓰세요. 일렬로 쓰세요. 조용하세요.
언젠가 남북 교류가 본격화가 되었을 때 북한에 뭐라도 가지고 들어가서 여기 한국 분들이랑 또 북한에 있는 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뭔가를 토대를 마련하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.
솔직히 말하면 세계대회나 뭐 월드 뭐 이런 거 보면 북한이라는 나라에서 야구 국가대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까지 제가 본 적도 없고. 그런데 이제 저는 느끼지 못했지만 그래도 야구를 좋아하시고 한다는 게 반대로 좀 되게 신기했어요. 네.
근데 오늘 하나도 안 봐주시더라고요.
클럽 이런 동아리 정도 레벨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해줘야 상대방도 좀 그런 걸 느끼지 않을까 해서 처음부터 열심히 했습니다. 팀원들한테도 오늘은 열심히 합시다. 반대로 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예.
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졌지만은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네. NKP 타이거즈 화이팅!
12주년이라는 솔직히 가슴 아픈 사연이 있음에 불구하고도 저희가 한반도에서 야구공이 하나로도 못 날아간다는 게 너무 가슴 아프고요. 저희가 새한반도 야구의 최초 야구회를 만들면서 앞으로는 꼭 제 이들이 날리는 공이 한반도에서 오가는 그런 sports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.